집안의 향기 퍼뜨리는 비법 섬유유연제와 탈취제의 완벽한 조화. 이 제품은 퍼실 딥 클린 라벤더 젤 플러스 드럼용 액상세제예요. 이 제품 하나면 세탁의 혁신을 경험할 수 있답니다. 무엇보다 세정력이 뛰어나서 찌든 때와 얼룩이 잘 빠져요. 특히 드럼 세탁기 전용이라 잔여물 걱정이 없어서 세탁기 보호도 완벽해요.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자연스러운 라벤더 향이에요. 세탁 후에도 은은하게 남아 기분 좋게 해주고 따로 섬유유연제를 사용할 필요가 없답니다. 이 점 칠 리터 대용량이라 경제적이고 액상 타입이라 사용하기도 편리해요. 여러분의 세탁 고민을 해결해줄 퍼실 딥클린 라벤더 젤 정말 추천드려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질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페브리즈 강력 탈취 플러스 섬유 탈취제 미스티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삼백칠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세 개가 들어있어서 가성비도 정말 좋답니다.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강력한 탈취력이에요. 냄새를 단순히 덮는 게 아니라 진짜로 제거해주니까 믿고 사용하게 되더라고요. 특히 다우니 미스티크 향은 은은하면서도 기분이 좋아지는 향이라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줘요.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서 바쁜 아침에도 쉽게 뿌릴 수 있어요. 구김 케어 기능까지 있어서 실용성이 뛰어나죠. 이 제품으로 섬유의 냄새 문제는 걱정 없겠어요. 덕분에 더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게 되었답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피존 실내건조 프로 초고농축 섬유유연제 프레시데이예요. 이 제품 하나면 실내에서도 상쾌한 향기를 즐길 수 있답니다. 특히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실내 건조 전용이라는 거예요. 요즘 같은 날씨에 꿉꿉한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정말 신세계더라고요. 가장 놀라운 건 초고농축 제품이라 소량만으로도 효과가 정말 뛰어나요. 사 리터 대용량이어서 경제성까지 챙길 수 있으니 더할 나위 없이 좋죠. 이젠 빨래를 해도 부담 없는 향기와 부드러움으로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